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러우전 전황은 쿠르스크와 돈바스에서 깔끔하게 정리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지금까지 쿠르스크를 침공한 키예프군 4,100명을 사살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많은 전차, 보병 전투차, 장갑차를 계속 부수고 있습니다. 키예프군은 쿠르스크 서쪽에 완충지대를 만들겠다고 공언했지만 다리 3개 부순 것 말고는 없습니다. 그쪽에서는 교전도 없습니다. 키예프군은 완충지대를 개척할 병력 자체가 없습니다. 또 주전장인 돈바스에서도 크게 밀리고 있습니다. 매일 거짓말만 전하는 우크라이나의 선전매체 키포스트도 무자비한 러시아의 공격으로 그렇잖아도 망가진 돈바스 방어선이 더 뚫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전선에서 벌어지는 개별 전투에서 누가 승리하고 있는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보고는 다르지만 크렘린이 화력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여전히 영토를 확장하고 있다는 데는 의견이 일치한다고 전했습니다. 키포스트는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정보 플랫폼에 따르면 서방이 2주 전 더 많은 무기와 탄약을 약속했지만 돈바스 지역에서 크렘린의 무자비하고 고비용의 공격이 줄어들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뉴요르크, 토레츠크, 포크롭스크, 셀리도베, 우글레다르 등에서 상당한 진전이 있다는 러시아 측 전쟁 특파원 보리스 로진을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키포스트 얘네들이 이러기는 처음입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육군 참모총장을 인용해 1500km가 넘는 전선에서 발생한 전투의 4분의 3이 도네츠크 지역 전체를 점령하려는 러시아군 공세에 맞선 포크롭스크, 토레츠크 구역에서 발생한 교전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러시아는 전선에 걸쳐 반복적으로 공격을 가하는 단계적 전술을 사용했고 보통은 요새에 숨어 있으며 수적으로 여세인 우크라이나 군대를 상대로 느리지만 끈기 있게 전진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쿠르스크 지역을 공격하기 위해 키예프가 2주 동안 공세를 펼치던 때를 제외하면 우크라이나 군대는 보통 러시아군보다 3배에서 5배 화력이 열세라고 말했습니다. 키포스트는 러시아 국방부 발표도 인용했습니다. 러시아군 중앙 집단이 토레츠크 인근의 가장 큰 마을로 중요 물류 허브인 뉴요르크를 점령했다는 발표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뉴요르크에서 패주한 우크라이나군이 25 공수여단, 100 기계화여단, 120 국토방위여단이라는 것도 명시했습니다. 키포스트는 거짓말을 해봐야 바로 들통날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키포스트는 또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침공은 지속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제목의 AFP 기사도 전제했습니다.
이 매체는 러우전 발발 2년 반 만인 8월 6일에 키예프가 국경 너머로 군대를 보내 모든 사람을 놀라게 했고 거의 매일 새로운 성과를 거뒀다고 주장했지만 이게 지속 가능하지는 않다고 분석했습니다. 젤렌스키는 쿠르스크 내 1250제곱킬로미터를 확보해 완충지대를 만들어 유리한 협상 고지를 달성한다고 했지만 그럴 수단이 없다고 키포스트가 인용한 AFP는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군 전력의 대부분은 돈바스 같은 데 묶여있기 때문에 쿠르스크 공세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 모스크바의 전술은 키예프의 기동부대가 전진하도록 한 다음 그들이 곤경에 처하면 포위하는 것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 쿠르스크에서의 우크라이나 공세가 놀랍고 영리했지만 그것이 푸틴의 전반적인 전쟁 목표를 바꾸지는 못할 것이라는 전문가의 분석도 인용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